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오늘은 또 왜 모였어요?
오늘은 마카롱을 만들 거예요.
마카롱
마카롱?
쿠키.
그래, 우리 오늘 지금 쿠키 만들어 보자.
아빠, 쿠키, 쿠키. 네.
마카롱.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힘들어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한번 하고 갈까?
해지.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해지 나왔어요.
힘내세요.
힘 나와서 자, 준비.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자, 제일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 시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작은 먼저 재료
재료 준비를 해야지.
시작하자.
준비.
계란 흰자, 그리고 설탕,
그다음에 땅콩 으깬 거요.
견과류 으깨 있는 거, 가루로 해놨는 거, 이렇게 준비.
화탕. 네.
자, 그러면 계란 흰자 거품부터 내야지.
네.
자, 한번 내보자.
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거
어제 다른 거 만드는 거 구경 못했어 아직?
오늘 두 번 봤는데 자다 일어났어.
<laughs> 자들 났어?
이거 부어요?
자, 이제 부어. 그게 부었고.
그거 맞아요? 아빠 인터넷에 한번 찾아봐요. 이거 빼야 되는데. 아, 뭘 빼요.
흰자 괜찮아. 자, 거품기로.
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요.
자, 해보자. 놀라지 말고.
아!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제 윤희가 해볼까? 자, 도와주세요, 우리가.
자, 윤희도 한번 해보자.
자, 윤희 여기.
해봐, 해봐. 잘 안 돼?
잘 안 돼요. 아, 이거 더 많이 해야 돼.
힘들어?
이거 더 큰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너만 해, 근데?
우리 딸들 거품 내기 쉽지 않죠?
자, 현이. 오, 거품 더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야 돼.
내야 돼. 와. 좀 더 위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언니, 언니.
설탕 안 넣어?
언니, 언니.
설탕은 3번, 3번 나눠서 넣으라 그랬는데. 아니야? 그냥 한 번에 다 넣을까 우리는? 어차피 입에 들어갈 건데. 응, 한 번에 다 넣자.
안 돼. 안 돼요. 그냥 조금씩 해요.
이거 한 번 넣고 한 번씩 하고 그 다음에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해요. 조금씩.
너무 조금 넣는 거 아니야?
그건 너무 조금 넣었는데.
아, 그래요?
좀 더 넣어봐.
됐다. 더 해. 근데 왜 너만 해, 이것도?
같이 해, 같이 해.
우와.
자, 우리 다음 연이 해보고.
우와, 대박.
와, 진짜 생크림 같아.
이야, 정말 잘했다. 야, 근데 설탕 더 넣어야 되는데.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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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설탕 더 넣어야 돼.
아빠 우리 생크림 샀잖아요.
Oh my god.
Oh my God.
야, 그냥 주워 넣어.
서서서서서.
그거 주워 다 넣어버려 그냥.
서서서서서. 다 넣어 그냥.
응. 자, 나중에 닦자.
엄마 도와주세요 저도.
엉망 난리 났다 지금 이거.
아니, 그래 언니 아까 그 살살 해.
이거 왜 이렇게 튀지? 보는 거하고 틀리다 맞지?
이렇게 이렇게.
오늘 다 튀었다.
아빠 때문이에요.
자, 이제 설탕을 다 넣고 <laughs> 설탕을 다 넣고
언니가 하니까 돈 났네. 이게 뭐야?
이제 마지막 거품 내는 거야. 자, 이제 견과류 가루도 넣어야 되는데. 견과류 가루 그것도 넣고,
언니 이거 독수리뿔 자기나.
넣고 또 줘서 또 줘서.
독수리뿔. 또 해. 이거 아, 돈.
와, 튀어!
아, 씻고
다 튀어요!
<laughs> 아!
왔는데.
다 튀어!
아, 씻고 왔어. 언니 아까처럼 해.
아,
아까처럼. 언니 아까처럼 해.
다 튄다.
야, 이거 어떡하지?
다 튀어요.
성공한다 100표.
자, 이제 거품 내기 다 했으니까 색소는 집에 있는 자연식품으로 색소를 낼 거예요.
현지 먹어. 잠깐 저거 비트 아니야?
이거 비트인데 조금만 넣으면 이 색깔이 되게 예뻐. 되게 진짜 예쁘다니까.
제가 비빌래요. 핑.
또 다 튀어, 다 튄다.
아빠 햇빛 현지야 조심해.
와!
아빠 한 곳에서 해. 한 곳에서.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자.
한 곳에서 하라니까.
자, 이제 넣고 그럼 색깔이 이렇게 나왔네.
다 튀었어.
됐어, 됐어. 자, 우리 윤이가 한번 할까? 자, 우리 윤이가 한번 하자.
거북이. 엄마.
엄마?
이거를 아까 여기 사왔는데 여기 다 넣어야 돼, 이제 담아서.
야, 야.
어?
야, 이놈.
생크림 다 됐는데 하준부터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생크림 아니라니까. 이거 그거라니까. 우리 지금 뭐 만들지?
독수리 뿌리잖아.
그렇지. 마카롱 위에 거 밑에 거. 어? 꼬끄. 꼬끄 만드는 중이에요. 자, 이 다 만들어 놓은 거, 이거 짜는 거, 옮겨 담을 거야.
몇 개 더. 어디요?
옮겨 담아, 옮겨 담아, 옮겨 담아. 아우, 힘들어, 이거 되게. 어? 이거 너무 힘드네, 이거.
아, 잡아 누가.
밑에 걸 잡아야지, 밑에 거를. 한 사람이 했으면 좋겠는데, 다 쏟는다.
야, 현아 더 안에 부어서 해.
아빠가 나중에 다 모아줄게.
이거 다 묻는데요?
아빠가 다시 옮겨줄게. 자, 이렇게 담고.
난 더 담아야. 자, 우리 윤희가 한번 잡아볼까요? 자, 담아보자.
이거 엄청 많아. 거네 너는.
자, 담자.
엠지도 먹고 싶. 엠지의 맛없는 거. 자,
담아, 담아. 많이 담아. 많이 먹을 거야, 우리. 다 먹어버려.
이거 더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자, 좋아.
빠마마마마.
좋았어. 이제 이렇게 해서
아, 만지지 마!
먹어도 되는데. 맛있나?
네.
우리 윤이 얼굴이 다 튀었네. 자, 두 개, 이제 짜는 거 튜브 안에 다 넣어서, 자, 이제 잘라보자, 이제.
뽑았다.
자, 사이즈 얼마만큼 하는지 알지?
네. 아빠처럼은 아니에요. 준이야, 옆으로 가주세요.
근데 그게 너무 많이 하면 퍼진다.
됐다. 퍼져야 돼.
따닥따닥 붙어서 이쁘게 많이 해봐봐.
아, 나 조개 모양 만들고 싶어요.
쳐요, 쳐, 쳐.
우리 윤이 조개 모양 만들어 보고 싶다.
빨리. 근데 이게 조개 모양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해보세요. 윤이야, 여기, 여기, 여기. 응. 그래. 자, 시작.
따닥따닥 붙여서 해.
윤이야, 여기 이렇게 잡아서
잡아서.
이거 윤희 쭉.
우리
그렇지, 그렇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난 우선
우선은 먼저. 윤희 할래.
윤희도 하게 해줘, 윤희도. 현아, 근데 그거는
퍼져요.
애기 똥 싼 것 같다, 그지?
<laughs>
이게 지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한데.
얘 이제 그만, 그만. 아빠 주는데.
자, 꾹.
아빠 마냥 아니야?
자,
없어요.
방공호 같아.
이제 한 개만.
자, 여기 가운데다가 해봐.
아빠가 왜 저래?
꾹.
할래.
자, 이거를 깊숙이 넣고 이렇게 해야지 이쁘게 나와.
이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예쁘게 예쁘게 눌러줘. 예쁘게 눌러줘, 봐봐. 자, 눌렀다 하고, 눌렀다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오븐에
아, 이거 바꿔도 되잖아.
200도 12분 구울 거예요. 오븐에 넣고.
똑같이 나올걸?
지금 잘 익고 있죠? 지금 한 11분 정도 돌아갔어요. 근데 저게 제가 집에서 보는 마카롱이 아니고 홈런볼 같아요. 홈런볼.
<laughs> 그네.
예, 홈런볼 같은데 저거
납작한 홈런볼.
나 뭔가 농약
어떡하지? 큰일 났네.
빠빠.
짜잔!
탄 거 같아.
이거는 저 다른 거 마카롱하고 틀리네.
이거 눈사람 아니에요?
몰라 이게 왜. 아니 마카롱 유튜브는 이렇게 안 나오던데. 아니 뭐 이카노?
이상한 게는 개선 안 됐다.
자, 하여튼 우리는 뭐 어차피 우리 입에 들어갈 거니까.
잘 된 게 없어.
자, 우리 이제 마카롱 꼭지 뭐라고 이걸?
꼬꼬끄.
꼬끄.
마카롱 꼬끄 이제 준비했으니까 마카롱 속재료 만들기 시작하자. 자, 뜨거운지 한번 봐봐, 너야. 뜨거운지.
어이.
말랑한데?
저기 봐 말랑하지? 제일
와우.
그러니까 내가 더 굽다고 잖아요.
12분 구웠는데.
말랑해요.
말랑하다고?
식히면은 딱딱해지지 않을까?
아, 뜨거워.
우리 쿠키 만들 때도 그랬잖아.
자, 이거 냉동실에 잠시 넣어보자. 그래. 쿠키 냉동실에 잠시만 넣자. 냉동실에.
저거요.
자, 냉동실에 넣자. 식히는 거야 우리, 알았지? 좋아.
아, 근데 뭐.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똥돼.
근데 이게 카메라가 화질이 왜 이렇게 어두워졌을까?
망했다. 이거 해.
다시 확인해볼까? 아, 자, 나왔어. 이제 냉동실에 나왔는데 이거 한 개 떼서 이제 자, 속이랑 만들어야 되는데. 자, 너희 제가 이거 잡아봐봐.
다를 게 없어. 얘 여기 다.
이거 어떻게 떼지?
와, 아빠.
에이!
먹어봐요.
영상이랑 보는 거하고 완전 틀리네. 자, 우리 윤이 먹어볼까?
마카롱 아닌 마카롱 만들기.
아, 귀여워. 맛있어? 아까 초콜릿
안 뜨거워?
언니 먹어봐 그거.
먹어가지고.
자, 일단은 아까 약간 이름이 뭐라 했는데 또 까먹었다. 아빠.
꼬끄.
마카롱.
마카롱 꼬끄.
아빠 혼?
마카롱 꼬끄. 마카롱 꼬끄는 일단 실패했는 것 같아.
윤이 앉아.
대신
앉아 제발.
더 맛있는 걸로 먹자. 더 맛있는 걸로.
안녕. 너 여기 있잖아.
우와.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는데 이거는 티라미슈래.
아니 왜 자꾸 막.
티라미슈. 티라미슈 먹고 과일도 먹고. 근데 했으니까 우리 이거 해보자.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빨리 속재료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 좀 중간에 띄는 거 해볼까?
네.
언니가 떼줄게.
좀 띄자.
칼 어딨어?
얘들아, 안 떼진다.
어? 안 띄지나? 이걸로도 안 띄지나? 뭐 이카노 이게?
안 떼진다!
와, 와.
아빠 유튜브 보고 할 걸 그랬어요.
보고 했는데?
아빠 따라할 걸.
아빠 보면서 무슨 가루 채 넣는 거 안 보셨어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게 왜 달라붙어?
잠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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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에이, 에이, 땡땡땡. 자, 마카롱은 돈 주고 사 먹는 걸로 하자 이제. 알았지?
네.
그래.
그런 애가 더 나을 것 같아.
돈 주고 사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예, 이거 보세요. 이거 다 돈 주고 샀는 거예요. 돈 주고 샀는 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laughs> 돈 주고 샀는 게. 자, 그래 아빠 엄마 돈 열심히 벌어야지. 그지? 자, 아빠도 딸기. 자, 이제 우리 마카롱은 돈 주고 사 먹는 걸로 하고, 저거 만든다고 계란 3개 하고, 뭐 땅콩 가루하고 설탕 내밀었네. 뭐 손실은 크게 없다, 맞지?
네.
좋은 경험 얻었지? 맛있는 거는 돈 주고 사 먹어야 된다는 거. 그래. 우리 이제 맛있게 먹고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